네, 반갑습니다. 민경배입니다. 궁금함을 안고 시작을 하자고 하셨는데 왜 사회자가 바뀌었는지 이렇게 별것 아닌 이유로 아주 빨리 궁금증이 해소가 됐습니다. 오늘 일단은 첫 번째 강연자로 제가 이 무대에 섰고요. 제 강연 끝나고 나면은 다시 본업으로 돌아가서 진행자 역할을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준비된 저의 첫 번째 강연 시작을 할 텐데요. 오늘이 이제 5차 포럼이자 마지막 포럼입니다. 저희가 뭐 1차 포럼을 이미 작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꽤 오랜 기간에 걸쳐서 했고, 아마 1차 포럼부터 지난 4차 포럼까지 꾸준히 참여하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워낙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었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시 좀 회고해보고 또 정리해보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판단을 NPO 지원센터 이 프로그램을 준비하신 분들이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마지막 5차 포럼을 시작하기 전에 뭐 문을 열면서 그래도 이제 그간의 4차 포럼을 좀 정리해보는 그런 발표를 누군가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 누가 가장 좋을까 했을 때 아무래도 1차부터 4차까지 쭉 전체 진행을 맡았던 제가 그래도 그냥 제일 정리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셔서 저한테 이제 이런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갑작스럽게 강연자로 오늘 이 자리에 섰는데요. 저 오늘 강연 제목은 이 NPO 정보지식 포럼을 돌아보면서 제가 이제 하나의 이제 명제를 만들었습니다. 빌런이 업그레이드 되었다. 이 명제를 가지고 강연 제목으로 잡아봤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새로운 궁금증이 여러분들에게 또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빌런이란 누구를 말하는가? 그 다음에 빌런이 업그레이드 되었다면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업그레이드 된 것인가? 또 이제 이런 궁금증을 떠올려 주십사 제가 바라면서, 자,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빌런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지금까지 4차 포럼을 좀 정리하면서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PO 정보지식 포럼 총 4차에 걸쳐서 다음과 같은 주제들로 진행이 됐습니다. 양극화, 기후위기, 불평등, 그리고 차별과 혐오입니다.
저는 이 네 가지 주제, 사실 우리 시대에 상당히 큰 화두가 되고 있는 이런 그 주제이고, 특히 NPO 영역에서도 매우 민감하고 또 관심 있게 다루는 그런 주제라고 봅니다. 총 16개의 강연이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고요. 많은 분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누적으로 따지면 한 수백 명의 이 참가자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또 직접 관람하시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과 질문들도 주셨습니다. 매우 이제 뜨거운 그런 그 열기의 시간들이 지나갔는데요. 바로 이 네 가지 주제들, 양극화, 기후위기, 불평등, 그리고 차별과 혐오. 저는 바로 이 네 가지가 우리 시대의 치명적인 빌런들이다 라고 규정을 합니다. 빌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여러분들 우리 많이 보셨던 마블 영화, 그렇죠? 어벤져스에 나왔던 타노스와 같은 바로 이제 이런 존재들이죠. 정말 무지막지하고 대단히 강력하고 우리를 위협에 빠뜨리는 그런 존재가 바로 빌런입니다. 양극화, 기후위기, 불평등, 그리고 차별과 혐오가 바로 우리 시대에 지금 큰 영향력을 또 큰 규정력을 행사하는 치명적인 빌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타노스를 어벤져스가 막아냈듯이 무찔렀듯이 바로 이러한 우리 시대의 치명적인 빌런들 당연히 극복하고 또 해결해야 할 대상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리 간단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오늘 강연의 제목이죠. 이 빌런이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되고 있기 때문에 해결하고 극복해야 하는 그 일은 점점 더 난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빌런이 업그레이드 되는 과정을 보면요, 그 방식을 보면은 한 두 가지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타노스를 소개했으니까 타노스를 통해서 빌런의 업그레이드 방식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당연히 빌런이 더욱 강해지는 겁니다. 막강해지는 거예요. 마치 6개의 스톤을 타노스가 모아서 정말 손가락 한번 튕겨서 인류의 절반을 소멸시킬 그런 엄청난 힘을 가졌듯이 더욱 강한 힘을 발휘하는, 이것이 이제 업그레이드의 한 가지 방식입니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두 번째 또 방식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정당성을 얻는 겁니다. 마블 영화에 나오는 빌런들, 특히 이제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어벤져스 그 주인공들보다도 더 관객들의 어떤 뭐 공감이나 혹은 더 큰 인기나 이런 것들을 얻기도 했지요. 이렇게 뭐 자신이 사랑하는 수양딸을 스스로 영화 속에서 죽이고 슬피 우는 저런 모습 속에서 어떤 사람들의 공감이나 동정심이나 이런 것들을 이끌어내기도 하고, 또 이제 일종의 생태 위기를 이야기하면서 살아있는 존재의 절반이 소멸해야 우주가 평안해진다라는 그런 논리가 또 한편으로는 일리가 있어 이러면서 또 논리적으로 타당성을 얻는 이런 모습들, 바로 빌런의 어떤 그 주장이라든지 그 논리라든지 그것이 사회적으로 공감대나 정당성을 얻는 그 방식으로 또 빌런이 업그레이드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우리들이 다뤄왔던 네 가지 주제들, 바로 이것들이 점점 더 그 위력을 확장시키거나 혹은 사회적으로 혹은 시민들의 정당성을 획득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이 네 가지 빌런이 점점 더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그 모습을 지난 4차에 걸친, 4차례에 걸친 포럼을 통해서 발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각각의 빌런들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양극화입니다. 자, 양극화라는 말은 사전 그대로, 사전적인 의미 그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마지막 화자는 뭡니까? 이 진행형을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ing죠. 하나의 추세입니다. 우리들이 보통 양극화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것은 지금 진행 중인 과정이다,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런 추세이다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지난 이제 1차 포럼에서 양극화의 주제를 다루면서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느꼈어요. 이것은 이제 더 이상 진행 중인 추세는 아니다. 이 양극화라고 하는 거는 이제는 구조로서 아예 공고화되어 버렸다. 그래서 더 이상 양극화, ing에 진행의 의미를 붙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미 철지난 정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차 포럼에서 나왔던 몇 가지 화두들, 뭐 예를 들면 다중격차라든지 뭐 최저선이 없는 삶, 강연자들이 이제 이런 화두들을 던져주셨는데, 바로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추세가 아닌 구조로서 공고화되어 있는 양극화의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의 대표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는 구조화된 양극단의 진영들이 상호 대립적으로 또 상호 갈등하면서 그 대립과 갈등의 양상이 점점 더 치열해지는, 그래서 저는 이제는 양극화가 아닌 양극 진영화에 대한 이런 문제들, 이런 고민들을 앞으로 우리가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듯이 양극화라는 빌런은 이제 구조화된 양극 진영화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후위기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는 기후변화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기후변화 한참 이야기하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기후위기를 이야기합니다. 정도가 좀 심해졌죠. 변화가 아니라 이제는 위기다. 그런데 이제는 위기라는 말도 때늦은 이야기가 아닌가. 이제는 위기가 아니라 기후 위협이다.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위협으로 다가오는 문제들. 그러면서 2차 포럼에서 논의되었던 주거권이라든지 식량 위기라든지 특히나 사회 저소득층, 빈곤층에게 더욱더 치명적인 위협으로 다가오는 이런 문제들이 바로 기후변화로부터 발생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들은 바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탈성장을 고민해야 하는 이 시점까지 온 거. 바로 이것이 이제는 더 이상 기후 위기가 아닌 기후 위협으로 이 빌런이 더 업그레이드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 빌런은 바로 불평등입니다. 3차 포럼 때 박권일 선생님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국인들은 불공정은 못 참지만 불평등은 참는다. 이게 엄연한 현실이다. 사람들의 정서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불평등은 이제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감내할 수 있는 거, 용인될 수 있는 거. 불평등이 이제 정당성을 획득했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불평등과 불공정 둘 다 빌런입니다. 둘 다 해결하고 극복해야 할 대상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사람들에게 양자택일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공정과 평등이라는 최선의 해결을 지향할 것이 아니라 어느덧 사람들은 자, 불공정과 불평등 차악 중에 무엇을 선택할래? 마치 지난 대선처럼 말이죠. 예, 이런 그 차악의 선택이 강요되는 시대로 불평등은 이제 불공정이라는 방패를 앞에 세우고 사람들에게 용인될 수 있는 이런 이슈로 업그레이드 된 것입니다.
자, 마지막 차별과 혐오입니다. 4차 포럼 때 우리는 끊임없이 그런 질문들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차별당하고 혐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까? 혹은 어쩌면 내 자신도 마음속에서 누군가를 차별하거나 누군가를 혐오하는 그런 마음이 한구석에는 자리 잡고 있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졌는데요. 바로 그렇듯이 차별과 혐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항상 우리 내면 어딘가에 개인의 마음속에 몰래 품고 있던 것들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이런 의식 없이 살았다고는 누구도 장담은 못해요. 하지만 그것을 감히 표출하지는 못했습니다. 설령 표출한다 하더라도 지극히 사적인 영역에서만, 술자리에서 친한 친구들끼리 반농담식으로 이렇게 표출되던 것이 차별과 혐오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윤리적으로 비판받고 지적받아 왔던 대상이었지요. 자, 그런데 오늘날 이 차별과 혐오는 이제 단지 사적인 윤리성의 문제가 아니라 공적인 이념성이라고 하는 이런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버젓이 대선에서 차별과 혐오라고 하는 것이 득표 전략으로 활용이 되고, 이것이 공공연하게 언론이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정치인들의 입을 통해 여과 없이 발언되고, 바로 그런 것들에 의해서 대중의 표심이 움직이는 그 과정을 우리는 불과 몇 달 전에 목격했습니다. 더 이상 차별과 혐오는 사적 윤리성의 문제가 아닌 공적 이념성이라고 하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사회적 지위를 획득하면서 업그레이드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빌런이 이 시대를 활개치고 있습니다. 시민사회의 고민도 점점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상상, 새로운 모색이 필요할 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제5차 포럼, 다양한 영역에서 뭔가 새로운 상상, 새로운 모색, 그리고 새로운 문제 제기들을 던지는 그런 분들을 모시고 이 사회 재구성과 시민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강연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